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정뉴스입니다. 산과 들을 예쁘게 물들이던 봄꽃도 어느새 다 져버리고 싱그러운 연두잎 사이로 사월 마지막 주를 맞았습니다. 이번 한 주 따뜻한 날씨 예상되고 있으니까요. 이번 주는 봄나들이 하시면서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요 뉴스 함께 보시죠. 용인시가 에버랜드에 온 중국 판다 한 쌍을 용인시 관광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시청 민원실의 각종 민원 서류 작성과 제출 등을 친절히 도와주는 자원봉사 도우미들이 활동을 시작해 시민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용인시가 인기 연예인도 운동선수도 아닌 동물을 관광 홍보대사로 임명했습니다. 바로 지난달 한국에 온 판다 한 쌍인데요. 시는 판다들이 용인 에버랜드에 머물며 수많은 관광객을 끌어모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 벌써부터 인기가 대단합니다. 이천십사 년 한중 정상회담 합의에 따라 한중 공동 연구를 위해 지난달 한국에 온 판다 한 쌍, 러바오와 아이바오를 용인시가 관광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판다들이 관내에 위치한 에버랜드에 머물면서 수많은 국내외 관광객을 끌어모을 것으로 기대돼 홍보대사 역할을 맡긴 겁니다. 활동 기간은 특별히 정하지 않고 판다들이 한국에 머무는 십오 년간 주요 행사 때마다 판다 캐릭터를 활용해 용인시와 시정을 알릴 계획입니다. 시는 또 에버랜드 관광객이 십만 명 늘어날 때마다 홍보대사 역할을 충실히 수행한 대가로 판다들에게 주식인 대나무가 아닌 특별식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지난달 중국 쓰촨성 판다 보호구역에서 한국에 와 에버랜드에서 적응 기간을 마친 판다들은 이십일 일부터 정식 공개돼 언론과 관광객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판다 워낙 또 이렇게 좀 특이하다고 할까? 또 이렇게 쉽게 볼 수 있는 동물은 아니니까 용인에 있다는 어떤 그 이미지가 되게 용인을 좀 이렇게 뭐 신비롭게 할 수도 있고 어 좀 호기심 생기게 할 수 있는 그런 어 측면에서 되게 좀 이렇게 국- 이렇게 저기 여러분들께 이렇게 되게 좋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용인시의 친구가 된 판다 홍보대사. 특유의 귀엽고 친근한 이미지로 최근 급증하고 있는 중국 관광객을 비롯해 우리 시를 찾는 관광객들에게 용인을 알리는 데 큰 활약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각종 민원 신청이나 여권 발급 등을 하기 위해 시청 오시면 어느 창구로 가야 할지 써야 할 서류는 뭔지 도움을 구하고 싶을 때가 많을 텐데요. 용인시 민원실에는 시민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 봉사를 자진하고 나선 시민 도우미들이 있습니다.
여권 신청과 각종 증명서 발급 등을 위해 시청 민원실을 찾는 시민들은 하루 평균 이백오십여 명. 작성해야 할 서류는 무엇이고 어디에 제출해야 할지 어려움을 겪는 민원인들을 돕기 위해 이달부터 민원안내 시민 도우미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를 자처한 도우미들은 담당 창구 안내에서부터 여권 발급 신청서 등 복잡한 민원 서류 작성과 제출을 함께하고 무인 민원 발급기나 복사기, 팩스 등 행정장비 사용법도 친절히 알려줍니다.
인터넷으로 어 제가 대학생이니까 많은 직업에 대해 경험을 하는 것도 봉사의 하나의 어, 봉사활동의 하나의 장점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봉사활동을 하러 왔지만 저는 새로운 직업을 경험하러 왔습니다.
또 노약자나 거동이 불편한 시민이 보이면 일을 마칠 때까지 동행하면서 일 처리를 돕습니다. 덕분에 민원인들이 기다리는 시간도 민원 처리 시간도 짧아졌습니다.
다 하나하나 다 찾아서 꼬치꼬치 물어보고 잘 해주셨어요. 그래갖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는 저 양반이 계신지도 몰라서 그래서 이제 물어봤더니 요거 좀 해주면 되냐니 아이고 해드리겠다고 잘 해주셨어요.
저희 여권과에 방문하시는 분들 중에는 어르신들도 많으시고 또 글을 모르시는 분, 또 신체적으로 장애가 있으셔서 이렇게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도우미들이 계셔서 먼저 다가가서 도움을 드리니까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민원 안내 도우미로 활동하기를 원하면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에서 할 수 있습니다. 용인시는 민원 안내 도우미들을 통해 민원실을 찾는 시민들의 불편사항을 경청해 시 행정서비스의 수준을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용인시는 지난 삼월부터 일부 동에서 시범 실시하고 있는 읍면동 복지 허브화 사업의 성과와 문제점을 진단하는 간담회를 십구일 풍덕천 일동 주민센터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조청식 부시장 주재로 용인시 복지정책과와 정책기획과, 그간 복지 허브화가 추진된 중앙, 상갈, 풍덕천 일동 관계자가 참석해 각 동별 현황과 통합복지관리 실태 등을 논의했습니다. 시는 읍면동 복지 인력을 증원해 취약계층과 거동 불편자 등을 찾아가는 현장 복지를 강화하고 고용과 보건 등 대상자별 욕구에 따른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포은 정몽주 선생의 충절과 학덕을 기리고 조상들의 충효의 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제십사 회 포은문화제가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처인구 모현면 능원리 포은 정몽주 선생 묘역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고유제와 추모 제례를 비롯해 정몽주 선생의 묘를 용인으로 옮기는 모습을 재현한 천장 행렬이 진행됐고 한시 백일장과 청소년 국악 경연, 다양한 음악 공연과 문화행사가 이어졌습니다.
시민을 위한 무료 교양 강좌 레인보우아카데미 사월 행사가 한국을 대표하는 이 시대의 시인 고은 시인의 특강으로 이십일일 시청 에이스홀에서 열렸습니다. 오백여 명의 시민이 참석한 가운데 고은 시인은 이날 시인과 함께하는 시인의 마음을 주제로 강의를 펼쳤습니다. 레인보우 아카데미는 시민들의 지적 욕구와 삶의 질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각 분야 명강사를 초대하는 교양 강의로 오월에는 서른 살이 심리학에게 묻다의 김해남 작가, 유월에는 아프니까 청춘이다의 김난도 작가가 강연할 예정입니다. 톡톡 용인 속으로입니다. 곧 있으면 부모님과 가족을 생각하게 되는 가정의 달 오월인데요. 용동중학교 학생들이 오월 어버이날을 맞아 관내 어르신들께 드릴 카네이션 천송이를 손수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훈훈한 현장 정지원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평소에도 효도하겠습니다 라고 인사한다는 용동중학교 학생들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넓게 펼쳐진 잔디 운동장과 교복을 입고 복도를 뛰어다니는 학생들. 여기는 용동중학교입니다. 효도하겠습니다 라는 공수인사를 생활화하는 용동중 학생들이 오늘은 더 특별한 일을 한다고 하는데요. 바로 카네이션 만들기입니다.
시간이 금방 가고요. 재밌는 것 같아요.
지금 카네이션 언, 언제 만들어갔어요?
카네이션이요? 그냥 평소엔 별로 안 만들어 봤는데 여기 와서 만들었어요.
조별로 나눠서 한쪽은 카네이션의 잎사귀를 만들고 또 한쪽은 빨강, 분홍의 꽃잎을 만들고 또 다른 한쪽은 꽃잎과 잎사귀를 연결해서 꽃을 완성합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어른들께 달아드릴 꽃을 고운 손으로 만드는데요. 친구들과 함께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면서 정성스럽게 카네이션을 만드는 모습 정말 예쁩니다. 학생들이 할머니, 할아버지를 생각하면서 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저도 할머니와의 추억이 떠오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요, 저희가 어른들한테 저희 학교 인사할 때 어, 효도하겠습니다라는 말을 하면서 인사를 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말로만 하는 그 효도하겠습니다가 아니고 오월 달에도 가정의 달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마음과 손으로, 머리로, 가슴으로 정말 효도하는 마음을 실천하고자 어, 이걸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학생들도 되게 좋아하고 되게 또 뿌듯함을 많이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한 지금 오 년 동안 했는데 앞으로도 계속 하려고요.
이 카네이션 만들기 프로그램은 용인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육성하는 사에이치회 학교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용동중학교는 오 년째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에 참여한 우리 학생들이 지, 덕, 노체 이 네 가지 이념을 깊이 새기고 바르게 자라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완성된 천여 개의 꽃은 오월 육일 어버이날을 앞두고 할머니, 할아버지들께 전달됩니다. 학생들이 직접 찾아가서 카네이션을 달아드린다고 하니 올해는 할머니, 할아버지들께서 더 행복한 오월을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똑똑 정보입니다. 사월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육군 오십오 사단이 민관군경 지상협동훈련을 용인과 안성 일대에서 실시합니다. 일부 구간에서는 병력 및 차량 이동, 공포탄 발사 등이 있을 예정이오니 시민 여러분께서는 놀라지 마시고 적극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주최하는 행복마을 만들기 콘테스트 참가 마을 신청을 유월 십칠일까지 용인시청 농업정책과에서 받고 있습니다. 활력 있고 행복한 마을을 만들기 위해 주민주도의 활동을 하고 있는 마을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용인시는 장애인 전담 상담사가 장애 유형과 개인별 특성에 적합한 직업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취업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참가를 희망하시면 이십구일까지 용인시 일자리센터나 각 읍면동 주민센터 일자리 상담 창구에서 신청하세요. 취약계층 아동의 성장 후 경제적 자립을 돕기 위한 디딤 씨앗 통장 사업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복지시설 아동과 기초수급가구 아동들에게 월 오천 원 이상 후원을 하실 분들은 용인시청 아동보육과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용인시는 시민들의 재난에 대한 경각심과 안전의식을 고취하기 위해 재난 포스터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주제는 재난의 피해와 예방, 대비, 대응, 복구 활동이며 작품 접수는 오월 이십일까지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책으로 소통하는 도시 용인이 시민 제안을 통해 올해의 책을 선정했습니다. 나를 칭찬합니다. 라면을 끓이며 완벽하지 않은 것들에 대한 사랑, 이 세 권인데요. 꼭 한번 읽어보시고 시민들이 생각을 공유하는 기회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